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오늘은 주식 얘기를 좀 많이 해볼까 합니다. 테슬라와 애플이 엄청 내렸죠. 특히 테슬라는 5% 이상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안 할 수가 없죠, 이야기를. 그리고 이 두 회사가 굉장히 잘 지지를 해줬다는 얘기를 제가 얼마 전에 했었는데, 이 두 회사가 폭삭 가라는 바람에 주식시장에 영향을 줬다는 그런 기사도 나왔는데, 좀 디테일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어서, 왜냐면 이것에 대한 이유를 댄 게 delivery가 may disappoint 그럴 거라고. 왜냐하면 제가 지난번에 이 end of push, 결국은 어쩔 수 없구나, 맨날 안 한다 안 한다 그러지만 극한으로 뽑기 위해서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delivery가 안 좋을 거라니 예상보다. 근데 중국 쪽이 문제일 수 있겠죠. 여기 기사에도 나오듯이. 근데 중국은 딴 데도 팔면 되니까요. 거기는 현재 수출 허브기 때문에 최악의 경우라도 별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이유로 나와서 좀 동의를 못하는 편입니다. 저는 이 기사에는 아무래도 매크로적인 상황이 더 크지 않나. 이미 여기 미국 분위기, 현재 미국 분위기는 제가 정확히 알고 있으니까 지금 엄청나게 delivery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걸 또 찾아봤습니다. 아직 이제 9월달 판매량은 안 나왔지만 이제 트루카에서 9월달 예측치를 내놨거든요. 참고로 이거와 별도로 이제 여러 가지 경제 지표가 막 나올 때마다 미국에서 주식이 막 출렁이지 않습니까? 원래는 이제 중요 지표들이 있는데 자꾸 이제 그거에 파생되거나 새로운 방식으로 계산하거나 새로운 방식으로 조사를 해서 계속 경제 지표들이 무수하게 쏟아집니다. 그 이유가 내일 주식이 오를지 내릴지, 그러니까 조금 한 발짝이라도 그 추세를 더 빨리 알고자 사람들이 하도 머리를 이리 짜고 저리 짜고 요렇게도 소스를 구해보고 저렇게도 소스를 구해보다 보니까 그렇게 늘어졌다라는 좀 카더라를 좀 들었습니다. 그렇듯이 저도 그런 측면에서, 그러니까 트루카가 얼마나 잘 맞출지는 뭐 가봐야 알겠지만, 근데 트루카가 그렇게 이름이 없는 데는 아니거든요. 저도 옛날에 제가 내연기관 열심히 탈 때 그놈의 딜러들이 저를 눈탱이를 때리는지 안 때리는지 알기 위해서, 그 차의 적정가를 알기 위해서 저도 요 사이트를 많이 이용했는데, 여기서 지금 예측치를 내놨는데 테슬라는 작년 대비 63.4%나 더, 그러니까 증가를 한 거죠. 더 팔고요. 전월 대비도 좀 더 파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대단한 거죠. 근데 1등은 아니라는 점. 1등은 GM이 먹었습니다. GM이 무려 74.2%, COVID 영향과 chip shortage로 하도 얻어 터져가지고 이 기저가 낮아졌죠. 그 영향이 컸고 최근에 지금 원활히 또 돌기 시작해가지고요. 근데 이게 꾸준히 가야 되는데 얼마나 갈지. 여긴 지뢰밭이죠. 베라 CEO도 한 달 전에 나와서 아, 이거 좀 쉽지 않다라는 얘기 했는데 그래도 잘 이걸 managing해서 GM이 1등을 차지했습니다. 그러니까 전년 대비 무려 74.2%. 혼다도 많이 왔는데 이게 급속도로 혼다가 막 떨어졌는데 많이 복구를 쉽지 않군요. 현대기아는 역시 작년 대비 20.5%, 13.5% 훨씬, 이거 선방한 거죠. 그러나 전월 대비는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차 판매량이 사이클이 있습니다. 겨울로 가면 결국 꼬그라지기 때문에 이게 뭐 당연한 건데 테슬라는 전월 대비, 그러니까 전월 대비 더 판 브랜드가 별로 없습니다. 여기 찾아보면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0.9%이기 때문에 대부분 마이너스인데 닛산도 좀, 그리고 GM이 많이 해줘서 이게 0.9%고 마이너스, 나머지는 테슬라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전월 대비 이제 비수기로 가기 때문에 마이너스다. 근데 이걸 보면은 아니 미국 내에서, 이거 미국 얘기긴 하거든요. 아니 작년 대비 63.4%나 성장한 거를 딜리버리가 기대에 못 미쳐서 그러니까 좀 이해가 안 되죠. 그리고 중국도 좀 수요가 줄었을지언정 최악의 경우 그 다이나믹한 상황, 여러 상황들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우려할 건 아닌 것 같다. 근데 지금 매크로가 문제인 거지. 오늘 부정적인 조금 영향을 줬을 수도 있지만 큰 영향을, 그러니까 증폭시켰다고 봐야겠죠. 시장의 현 상황이. 딜리버리는 괜찮을 것 같다. 다른 예측치를 봐도. 그 다음 애플이죠. 애플도 엄청 떨어졌는데요. 이 큰 회사가 마켓 캡이 2 trillion 달러가 넘는 회사가 그냥 폭삭. 이게 얼마가 날아간 겁니까? 날아간 이유가 테슬라랑 굉장히 비슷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증산을 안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주문했던 거에 더 주문했던 거를 안 한 취소 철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수요가 좀 감소할 것으로 보여져서 그냥 작년만큼 해야겠다. 그쵸. 이게 증산을 안 했다고 이게 이렇게까지 떨어질 일인가. 근데 또 여기도 세부 사항을 보면은 그렇게 꼭 나쁜 게 아니라는 거죠. 고급 모델이 불티나게 팔립니다. 저도 그래서 살려고 했었거든요. 갔는데 14은 있는데 14 프로 모델들은 없더라고요. 프로급들은 기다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니면 온라인에 주문하면 10월 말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이야, 근데 14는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예. 확실히 그 분위기 팔리고 안 팔리고 그 각 모델별 그걸 제가 직접 직접 가서 확실히 느꼈고요. 아니, 주문량이 똑같다라는 경우는 지금 고급 모델이 더 팔리고 있으니까 그리고 뜯어보면은 이익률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떨어질 일인가. 지금 14 프로랑 프로 맥스는 없어서 못 팔 지경인데 더 고급 모델이 더 잘 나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중요 시장이 중국도 보면은 이제 mixed bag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예, 중국도 똑같습니다. 프로 모델들은 hot demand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예, 근데 14는 예, 그죠. 그 칩셋을 업그레이드 하지 않은 게 좀 치명타이지 않았나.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요거까지 보면은 예, 시장이 너무 애플 주식에 대해서, 근데 매크로에 대해서는 예, 제가 그거는 다른 더 경제 전문가분들이 잘 설명해 주실 거니까. 근데 세부적으로는 너무 과민 반응한 것 같다. 근데 매크로적인 측면이 얼마나 기여했는지가, 근데 그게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저는 그러니까 세부적인 것만 얘기한 겁니다. 애플이 얼마나 잘하고 있냐면요, 지난 분기에 이거 별로 사람들이 얘기를 안 하는데 애플 잘 되는 거가 배가 아픈가요? 애플이요, 역대 all-time high를 찍었습니다. Market share 미국 내에서 이제 절반이 넘었습니다. For the first time ever입니다. 미친 거죠. 완전히 안드로이드를 압살했습니다. 아니, 근데 안드로이드는 저 안에 삼성도 있고 여러 회사들이 있는데 그 회사들이 저 남은 반을 갖고 나눠 먹는 거고, 애플은 야, all-time high. 이거 지금 아직 신모델이 안 들어간 데이터입니다. 이건 9월 2일자 기사거든요. 아, 대단합니다. 근데 이런데 <laughs> 글쎄요. 그리고 지금 1,000달러 이상 되는 프리미엄 마켓에서, 이건 글로벌입니다. 미국이 아니라. 거기서 애플이 차지하는 글로벌 프리미엄 스마트폰 세일의 78%, 전 세계 78%를 먹는 회사입니다. 1,000달러 넘는 비싼 폰에 한해서요. 아, 거기다가 현재도 비싼 거는 여전히 잘 팔리고, 근데 이거 너무 과민 반응한 거 아닌가. 그래서 이제 매크로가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매크로를 보겠다라는 거죠. 예, 이게 확실히 컸는데요. 근데 이 동네랑 진짜 미국 평균이랑 이게 매칭이 안 되는 게, 여기는 좀 해고를 좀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unemployment, 그러니까 jobless claim을 보면은 예상치보다 떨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여전히 고용은 견고한 거죠. 예, 그러면 Fed가 긴축을 더 쪼이겠죠. 그럼 주식시장이 박살날 확률은 훨씬 더 올라가는 겁니다. 이게 이런 게 기여한 게 더 컸다라는 거죠. 개별적인 테슬라나 애플의 상황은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이거는 예. 그리고 이런 의견도 있는데 현재 인플레이션을 세부적으로 보면은 demand가 driven 했냐 아니면 supply driven이 했냐, 이게 supply 이슈가 더 크다라는 거죠. demand가 결국 아무리 100번 양보해도 반반인데 Fed가 이렇게 급속도로 너무 빠른 속도로 금리를 올리게 되면은 결국은 이거는 어떤 중립금리를 그러니까 neutral 향해서 가는 게 아니라 결국 피해만 더 크게 줄 거라는 의견이 있는데 글쎄요. 이거는 참 어려운 문제죠. 이걸 알았으면 제가 떼돈을 벌였겠죠. 근데 이런 의견도 있다. 근데 저는 전쟁보다는 예전에 제가 얘기했듯이 green inflation이라 그래서 결국 원유도 그거를 재투자를 안 하니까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2030년 뭐 내연기관도 금지하는 마당에 이제 와서 refinery를 더 지라는 것도 그 한번 지면 몇십 년은 뽑아 먹어야 되는데, 아니 벌써 30년이면 그 내연차를 못 파는데 이제 와서 이 보릿고개를 넘기 위해서 그걸 지라고 하는 것도 그런 요인들이 훨씬 더 크게 작용하지 않았나. 그래서 유럽의 그런 친환경적인 측면들, 지금 많이 그런 에너지가 shift하는 것들이 supply driven에 많이 기여하지 않았나. 원인과 분석은 좀 다를지언정 어쨌든 결과는 똑같다. 아무쪼록 이 힘든 상황이 지나갔으면 좋겠는데, 그 다음 이제 집값을 제가 얘기를 안 했었죠. 이번에 집값을 보면은 그래서 이 동네 비싼 집값이 좀 내려가려나요? 여태까지 이 모기지 금리와 집값의 상관관계에서 이게 median입니다. 그러니까 중간값이죠. 중간 existing home price를 보면은 뭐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죠. 진짜 2000년대부터 2024년까지 이게 와 <laughs> 퍼센티지 이 미친 거죠. 그냥 마구잡이로 이 가격만 보더라도 몇 배가 뛴 겁니까? 24년간 30년 모기지, 이것도 모기지는 미국은 다양한 프로그램인데 일단 그냥 30년을 보면 그냥 쭉 내려갔거든요. 근데 이거를 지금 와, 미친 거죠. 이거 집을 못 사죠. 이 수준이면은 지금 7% 가까이 왔습니다. 와, 제가 <laughs> 아니, 불과 몇 년 전에 2%였는데, 아니 이게 7%면 집을 어떻게 사라는 건지. 그럼 결국 이만큼 올라가면은 이 median home값이 지금 7%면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올 수 있을까요? 이거 그럼 진짜 대폭락인데, 현재 근데 상황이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그러니까 집 시장이 이 동네도 이거는 미국 전역이랑 다 비슷하게 이거 움직이는데 원래 이 동네는 좀 다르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매물이 사라져가고 있고 완전히 주택시장이 얼어버렸습니다. 이게 주거비가 많이 차지를 하는데 이것도 얼마나 이거를 마켓을 진정시킬지. 그리고 야, 텍사스에 이게 와, 이걸 어떻게 냅니까? 이거 근데 세금이 포함이 안 된 것 같은데, 미국은 참고로 property tax 그러니까 부동산 보유세가 굉장히 센 편입니다. 평균적으로. 특히 학군이나 이런 데 좋은 데 가면 한국은 비교하지 못할 정도로 보유세가 진짜 뺨을 몇 번을 때리는지, 아, 내가 이거 집을 산 건지 세금을 내는 건지 모를 정도인데, 지금 어쨌든 모기지 부담이 너무 커가지고 이것도 median home price거든요. 그러니까 median existing home price의 모기지를 20% down pay하고 이거 한 10% 내면은 PMI도 내야 되거든요. Insurance라 그래가지고 down pay를 너무 적게 내면은 보험 프리미엄도 좀 내셔야 됩니다. 근데 어쨌든 20%하고 80%를 꿔준다라는 게 참 미국만의 이 극강의 레버리지인데, 이래서 미국 사람들이 자산을 많이 불릴 수 있는 하나의 요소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야, 이거 어떻게 내죠? Median home price 3,000달러면 지금 환율 미쳤죠? 텍사스에 있는 미국 사람들이 보는 이 텍사스 주에 계신 분들은 요 어스틴 락, 라운드 락 있는 계신 분들은 이거 집값으로 뭐 번도 진짜 상당량을 나. 그러니까 주택 시장이 좀 이런, 그러니까 금리를 올리면서 경제가 결국 내려가면서 주식 시장에 영향이 더 크지 않았나 다시 한번 개별적으로 찾아봤는데, 아, 요거는 아닌 것 같다. 애플은 이건 또 몰랐네요. 이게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1,000달러 넘는 worldwide에서는 뭐 압도적이고 여전히 압도적이고 미국 내에서 결국 단일 브랜드가 <laughs> 반 이상을 먹는, 야, 이거는 결국 제가 애플을 이렇게 좋게 볼 수밖에 없는 게 제 주변이 그렇다라는 거죠. 압도적이고 비싸도 잘 팔리고, 그래서 조금 좀 덜 만든다고 해서 이게 이렇게 떨어질 건가, 이익은 더 좋아질 것 같은데, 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이버 트럭 얘기인데요. 이 뉴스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일론 머스크가 사이버 트럭이 waterproof가 좀 돼서 아주 심하지 않으면 aren't too choppy 하면 강도 건너고 lake도 건너고 바다도 건널 거랍니다. <laughs> 대단하네요. 이게 차체를 다 찍어낼 거라서 그런 건가요? 그러니까 생각외로 물이 스며들 만한 여지가 적어서 그러니까 방수 처리를 하겠죠. 근데 그게 좀 용이해서 이런 걸 기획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실제로 그 텍사스 밑에 저도 옛날에 놀러 간 적이 있는데, 여기를 테스트 삼아 건너가 보려는 것 같습니다. 그 스타베이스 주변에 채널을 넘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근데 기본적으로 이게 물론 사이버 트럭의 이게 대단한 기능이고 놀랄만한 거지만, 기본적으로 전기 픽업 트럭들이 물에 강합니다. 아니, 기본적으로 전기차가 현재 나온 전기차들이 침수에 강합니다. 근데 테슬라는 다른데 물이 새서 좀 쓰기가, 근데 엔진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powertrain 내부에 방수 처리가 굉장히 그 배터리가 물이 담지 끝장나기 때문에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이거는 충분히 예상이 가능했고요. 이런 영상들 많거든요. 굳이 사이버 트럭이 아니더라도 리비안 같은 트럭 보면은 <laughs> 장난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연기관에서는 거의 튜닝, 그러니까 스노클링 튜닝이라든지 여러 장치를 그러니까 좀 개조를 해야 되는 것들을 그 리비안은 그냥 갑니다. 리비안도 굉장히 방수 처리가, 그러니까 이번에 침수나 이런 데에 전기차가 좀 강할 수 있는, 아직은 좀 더 이런 게 좀 처리가 잘 돼야 되고 개발할 면이 필요하지만 일단 기본 토대는 내연기관보다 월등히 침수에 더 대응하기가 용이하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팩이 다 방수가 잘 돼 있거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